아니, 체코원전 수주했는데 왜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는 떨어졌을까요? 두산 로고, 체코 국기주가 차트 하락 이미지, 유럽 첫 원전 수주, 대박 소식인데 왜 주가는 약세일까요? 연도 표시 애니메이션 이천이십구 착공, 삼십 년 분할 상환. 사실 이 계약 이천이십구 년에 착공이고 삼십 년에 걸쳐 돈을 받는 구조예요. 그리고 체코가 육십 퍼센트 현지화 요구까지 한국 기업 수익성 좀 애매할 수도 있죠. 유럽 원전 시도 확대 정책 자막. 근데 잠깐, 유럽 전체가 원전 확대 중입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수주 기회 남아있어요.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차트 출렁 후 안정. 한화도 잠깐 흔들렸죠. 산업은행이 블록딜 던졌는데 BIS비율 때문이라 실적은 여전히 탄탄. 삼성전자 HBM 삼십이 단 생산 영상 클립 느낌. 반도체도 빼놓을 수 없죠. 삼성전자가 HBM 삼십이 단 대량 생산 돌입, 하이닉스 HBM 성장 뉴스. AI 시대 반도체가 심장입니다. 이 삼 분기 반도체 성수기 기대해도 될까요? 돈은 정보에서 나온다고 하잖아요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려요.